5.18은 북한 특수군 600명이 일으킨 게릴라 전쟁이다 라고 지만원 씨가 지난 8일 국회에서 열린 5.18 진상규명 대국민 공청회에서 한 망언이다. 이 자리에서 김진태, 이종명, 김순례 자유한국당 의원은 5.18 민주화운동을 폭동으로 비하하고 5.18 유공자를 세금을 축내는 괴물 집단으로 모독했다. 한 발 더 나아가 나경원 원내대표는 역사적 사실에 대한 다양한 해석은 존재할 수 있다며 이들을 두둔하는 모양새를 취했다. 5.18 민주화운동을 부정하는 것은 헌법에 규정된 자유민주적 기본질서를 부정하는 것과 같다. 하지만 자유한국당은 국회에서 지만원 같은 인물이 망언을 쏟아내도록 자리를 만들고 현역 의원이 이에 동조하는 망발을 쏟아붓는 역사적 무뢰배처럼 행동하고 있다. 잃어버린 10년을 반성하기에도 부족한 시간에 자유한국당은 거짓과 날조로 혹세무민을 멈추지 않고 있다. 이에 자유한국당에게 필요한 것은 국민들의 준엄한 역사적 심판뿐이다. 이에 따라 더불어민주당 경기도당 김포시 을지역위원회에서는 다음 네 가지를 요구하는 바이다. 첫 번째, 몰역사적 망언에 동조한 김진태, 이종명, 김순례 의원은 국회의원직을 즉각 사퇴하라. 둘째, 민주주의를 유린하고 헌법 파괴를 일삼는 자유한국당은 즉각 해산하라. 셋째, 자유한국당은 세금도 아깝다. 560억 원의 국고보조금 전액 환불하라. 넷째, 나경원 원내대표 및 자유한국당 지도부의 물타기 역사 해석을 규탄한다. 2019년 2월 12일 더불어민주당 경기도당 김포시 을지역위원회 일동. 김진태, 이종명, 김순례 의원은 즉각 의원직을 사퇴하라.
사퇴하라! 사퇴하라!